베트남 여자 놔줬다며. 자꾸 이런 식으로 증인을 놔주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하겠다는 거야?
그 여자가 증인이 되면 그 여자가 살인자의 아내란 사실이 세상에 밝혀질 거고 언젠가는 지금 태어날 아이도 알게 되겠지. 그러면 그 아이는 평생 살인자의 아들이라는 오명으로 살아가게 될 거야. 세상엔 반드시 밝혀야 할 진실도 있지만 꼭 덮어야 할 진실도 있는 거야. 진짜 밝혀야 할 진실은 너야. 누구야? 누군데 이 사건을 속속들이 아는 거야? 누구야? 너 누구야? 아, 누구야? 누구야? 병원에서 뭐 하는 거요?